제가 전체 학생들을 예배 시간에 만나는 첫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학기 수고 많으셨습니다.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셨어요. 참 잘했습니다. 지난 11월 12일 날 우리 채플 때 대학부 꿈 키우기 예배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요. 그날 들어올 때 우리 학생들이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메모지를 한 장씩 나누어 주더라고요. 그게 무슨 용도인지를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거기에 자기 꿈을 적는 그런 용도였습니다. 근데 우리 교수님들 그걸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들어올 때는 그 메모지를 안 주더라고요. 저도 꿈 있어요. 모든 학우들을 만날 기회가 이때뿐이라 제가 총장으로서 가지고 있는 꿈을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과 관계 있는 것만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의 학훈이 경건과 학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학교의 경건 훈련이 우리 개혁교회, 장로교회 전통에 입각한 경건 훈련이 되도록 개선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경건 전통을 주축으로 하면서 타 전통에 대해서도 열린 자세로 수렴할 것입니다. 이미 몇몇 교수님들이 팀이 되어서 우리 경건 훈련을 어떻게 하면은 더 잘할 수 있을지 그 개선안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1년 동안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의 후배들 2027년에 입학하는 우리 신대원 1학년 학우들을 위한 경건훈련 안내서를 만들려고 합니다. 아마 그 안내서에 따라서 이제 좀 더 충실하게 우리 전통을 반영한 경건훈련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한국교회의 목회자와 성도를 위해 경건훈련 지침서를 내놓으려고 구상하고 있습니다. 학문, 우리 학교 학문의 방향성에 대한 꿈을 잠시 말씀드리면, 첫째는 융합교육의 방향입니다. 우리 학교가 올해 교육혁신 사업에 신규 대학으로 참여해서 A등급을 받아서 5억이 넘는 교부금을 교육부로부터 받았습니다.
이것은 전액 우리 학생들의 교육 역량 강화를 위해 사용될 것입니다. 우리 대학부에서는 혁신사업의 일환으로 융합교과목들이 개발되고 제공될 것이고, 우리 신학대학원 학생들을 위해서도 융합적인 팀티칭 과목들이 이제 아마 내년에는 5개의 과목이, 지금까지는 1개 내지 2개가 제시되었는데 내년에는 대폭 우리 통전적이고 온전한 가르침과 배움이 되도록 이렇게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는 목회 현장성 강화의 방향입니다. 특히 우리 신학대학원 가정에 있는 분들, 다양한 목회 경험을 한 여러 연령층의 목회학 특임 교원을 초빙해서 현장성과 실천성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학부 신대원 학생 여러분 모두 해외 인턴십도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배움이 국내에만 머물지 않고 해외까지 확장되도록, 또 우리 신대원생들도 졸업하고 나서 국내에서만 사역지를 찾을 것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역지를 찾을 수 있도록 학교가 돕겠습니다. 셋째는 디지털 역량 강화의 방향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 학기부터는 우리 학교 구성원 학생이라면 누구나 우리 인공지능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챗GPT든 제미나이든 클로드든 뭐든 여러분들이 무료로 인공지능을 사용하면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여러 자료도 받고 또 공부하는 데 도움을 받게 될 것이고요. 학교의 행정도 이제 저희들이 이름을 생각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장신 GPT 같은 것을 개발해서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거기에 묻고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 이런 디지털 역량 강화를 전담할 특임 교원도 충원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경건과 학문과 관련된 이런저런 구상이 제 꿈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모두 꿈을 위한 도구나 방편일 뿐입니다. 제 진정한 꿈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교회 음악학과, 우리 학교에 교회 음악학과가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신학이 메마르지 않고 풍요롭고 아름다울 수 있는 이유가 교회 음악학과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지성에 감성과 열정을 덧입혀주는 교회 음악학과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 대림절 예배도 얼마나 좋았는지 우리 교음과가 있어 참 행복합니다.
우리 기독교 교육과, 제가 오래전에 기독교 교육학과에서 교회사 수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한 15년쯤은 됐을 것 같은데요. 그때 학생이 목사 안수도 받고 결혼하고 또 부모가 되었으니까요. 그때 수업 들었던 학생 중에 아직도 연락을 하고 저를 찾아와 주는 학생이 있어서 이제는 학생이 아니고 목사님이죠. 얼마나 고마운지요. 돌아보니 제가 했던 수업 중에서 가장 재미있고 설레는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신학과, 제가 장신대 교수로 부임하고 첫 보직이 신학과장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 신학과는 제 뿌리처럼 느껴지고 말 없이도 통하고 혹시 엘리베이터에서 우리 학부 신학과라 그러면은 괜히 웃음 짓게 됩니다. 우리 신학대학원 학우들, 냉철하면서도 따뜻한, 이 땅에 발을 딛고 있으면서도 눈은 하늘 향해 열려있는 우리 하나님 마음과 눈길을 가진 여러분이 저의 꿈이자 소망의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있으니 우리 한국교회 미래는 결코 어둡지 않습니다. 여기에 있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꿈을 이룰 최후 보루이고 하나님의 손에 들린 최종 병기입니다. 이제 우리가 읽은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애가는 성경에서 아마 가장 무겁고 어두운 책 중 하나에 속할 것입니다. 이 책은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이 파괴된 직후 기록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성전이 불탔고 성벽은 무너졌고 백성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1장 처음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 3장 20절까지 묘사된 광경은 참혹합니다. 그래서 오늘 3장 1절에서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라고 말합니다. 그 상실감, 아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3장 21절에서 극적인 전환이 일어납니다. 우리 말씀 개역 개정 성경을 보니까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나의 소망, 우리의 소망이 된 것이 무슨 이유일까요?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개역 개정에서는 보이지 않던 그러나라는 그 앞에 상황을 뒤집는 역접 접속사가 보입니다. 메시지 성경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기억하는 또 한 가지가 있으니 나 그것을 기억하며 희망을 붙든다라고 번역합니다. 참혹한 현실 한가운데서도 나의 소망이 있는 이유가 되었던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 그들의 소망이었습니까? 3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우리가 소망을 갖게 되는 이유, 이 시대에도 이 어두운 때에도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헤세드와 라하밈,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그 사랑, 그 긍휼함만이 우리 소망의 이유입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모든 상황이 절망적임에도 여전히 소망할 수 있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캄캄한 흑암 가운데 있을지라도 시편 18편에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나의 등불을 밝혀주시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 계시는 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있으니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우리 학생들을, 또 우리 교수 직원 선생님들, 또 교회의 성도들, 만나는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달라고 아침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가족, 친구, 학우, 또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교회의 아이들, 교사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대합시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말씀하셨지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예수님 마음은, 성령님 마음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를 끌어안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의 마음이 있기를 원하고 이 마음으로 우리의 소명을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소망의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3절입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우리 주님의 성실하심이 크시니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이 있습니다. 성실하심, 에무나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한결같음, 신실함, 믿음직함으로 번역되고 믿음으로도 번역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을 촉발시킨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때 이 믿음이 에무나라는 단어이지요. 그런데 이 구절을 히브리어 성경을 그리스로 번역한 70인역에서는 그의 믿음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나의 믿음, 나의 에무나, ἐκ πίστεως μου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믿음, 여호와의 성실하심으로 우리가 살게 된다라고 번역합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오리게네스나 키프리아누스도 여호와의 믿음으로 해석합니다. 어떤 것이 더 좋은지는 모르겠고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 의미가 참 좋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살게 된 것은 사실상 나의 신실함, 나의 에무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믿게 해주셨기에 살게 된 것입니다. 변덕스러운 나의 믿음이 아니라 변치 않는 하나님이 계시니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무나라는 단어는 아멘과 같은 어근에서 나왔지요. 아만이라는 어근에서 아멘과 에무나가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대한 우리 응답은 언제나 아멘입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주의 인자와 긍휼, 또 주의 성실하심이 아침마다 새롭다는 사실입니다. 매일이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침마다 새롭게 아멘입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예전에 서예를 배우면서 의미가 너무 좋아서 글자를 써서 액자에 넣어서 지금 집 거실에 두었습니다. 그게 이제 성, 성, 성이라는 글자입니다. 성실함이 거룩을 이룬다라는 의미입니다. 주의 성실하심이 우리를 살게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맡은 일에 대해서 성실함으로 거룩을 이루기 원합니다. 우리 사역에, 공부에, 가르침에, 섬김에 가장 중요한 덕목이 있다면 성실이 아닐까요? 앞으로 저와 여러분이 졸업을 하고 나가서 큰 교회를 맡아 목회하지는 못하더라도 탁월한 설교자, 교육가, 상담자, 음악가는 못 되더라도 자신이 맡은 일을 정성 다해 성실하게 끝까지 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남들이 인정하는 대단한 사역자는 못 되더라도 하나님이 고개 끄덕일 수 있는 성실한 일꾼이기를 원합니다. 화려한 말솜씨나 기교는 없더라도 그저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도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신다 생각합니다. 우리도 여호와의 성실하심을 본받아 모든 사람에게 또 모든 일에 성실한 일꾼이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곳곳에 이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노래하고 감사하는 말씀이 넘쳐납니다. 여러분, 시편 89편 말씀을 보니까요, 1, 2절에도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24절에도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겠다. 시편 100편 5절에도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138편에도 계속해서 주의 인자와 성실을 노래하며 감사하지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쓴 오늘의 본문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소망의 이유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마음 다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내 앞이 또 한국교회와 한국 사회의 현실이 답답하고 어두운 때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니 분명 그 선한 약속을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예레미야의 고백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주님의 인자하심은 다함이 없고 주님의 성실하심은 아침마다 새로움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사람답게 모든 사람을 인자와 긍휼로 대하며 모든 일에 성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